시편 44편 1절에서 8절 말씀까지만 보도록 하겠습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적에 행하신 일을 그들이 우리에게 일러주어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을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각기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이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 우리가 주를 의지하여 우리의 대적을 누르고 우리를 치러 일어나는 자를 주의 이름으로 밟으리이다. 나는 내 활을 의지하지 아니할 것이라. 내 칼이 나를 구원하지 못하리이다. 오직 주께서 우리를 우리 원수들에게서 구원하시고 우리를 미워하는 자로 수치를 당하게 하셨나이다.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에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아멘. 오늘 이 말씀을 가지고 간증을 들으면 무엇이 기억에 남습니까? 간증을 들으면 무엇이 기억에 남습니까? 라는 제목으로 같이 은혜를 나누기를 원합니다. 간증을 들으면 무엇이 기억에 오래 남습니까? 새롭게 하소서라는 간증 프로그램이 있습니다. 저도 가끔 좋은 분들 많이 나오셔서 은혜로운 간증을 많이 나누시더라고요. 들으면서 그때 무엇을 기억하십니까? 교회에 오시거나 또 여러 가지 유튜브에 나와 있는 유명한 목사님들, 또 선교사님들, 또 유명한 분들의 간증을 들으시면서 무엇이 가장 마음속에 기억에 남습니까? 그들의 믿음입니까? 그들의 고생입니까? 그들의 헌신입니까? 아니면 그들을 도우시는 하나님이 가장 오래 기억에 남는지요? 그 간증의 주인공은 누구이셨습니까? 간증하는 사람이었습니까? 아니면 그들에게 은혜를 베푸시는 하나님이셨습니까? 간증을 듣고 나서 기억에 남는 것이 무엇인가? 간증을 듣고 우리 마음속에 기억에 남는 것이요, 바로 간증하는 그 사람이 전달하고자 하는 진심인 거죠. 그래서 우리 마음속에 기억에 남는 것입니다. 그분의 간증을 듣고 내 마음에 남는 것이 그분인지 하나님인가 우리가 알게 되는 것입니다. 내 마음에 남는 것이 무엇인가를 보게 되면 그 사람이 누구를 자랑했는지 누구를 전했는지 알 수 있는 거예요. 하나님이신지 자기 자신이었는지를 알 수 있는 것입니다. 저도 가끔 간증한 적이 있고 설교할 때도 간증을 하곤 하죠. 생각해 보면 대부분이 제 자랑이었던 것 같아요. 제가 이렇게 열심히 기도했더니, 제가 이렇게 간절히 기도했더니, 제가 이렇게 오랫동안 믿음으로 기다렸더니 하나님께서 이런 놀라운 기적을 행하셨습니다. 응답을 해주셨습니다. 이런 놀라운 일들을 이루셨습니다. 이렇게 내 자랑하는 간증을 많이 했더라고요. 지금 생각해보면 참 부끄러운 것 같아요. 오늘 시편의 성도는 무엇이라고 고백합니까? 8절의 말씀을 보게 되면 우리가 종일 하나님을 자랑하였나이다.
그들의 자랑은 종일 하나님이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우리는 하나님의 이름을 영원히 감사하리이다. 그래서 하루 종일 감사하였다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왜 이렇게 하나님을 자랑하고자 할까요? 무엇을 들었기에, 무엇을 들었기에, 그들의 조상들로부터 무엇을 들었기에 이렇게 종일 하나님을 자랑한다라고 고백할까요? 이스라엘 조상들은요, 그들의 후손들에게 하나님을 자랑하였다라고 말합니다. 오늘 시편은 고라 자손이죠. 레위 사람들인데요. 자기 조상들이 자신들에게 자랑한 것을 이야기를 하고 있어요. 자신들의 조상들로부터 들은 이야기를 오늘 본문 1절과 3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하나님이여 주께서 우리 조상들의 날 곧 옛적에 행하신 일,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조상들에게 행하신 일들을 그들이, 우리의 조상들이 우리에게 일러주매 들려주었다는 거죠. 우리가 우리 귀로 들었나이다. 주께서 주의 손으로 뭇 백성을 내쫓으시고 우리 조상들을 이 땅에 뿌리박게 하시며 주께서 다른 민족들을 고달프게 하시고 우리 조상들을 번성하게 하셨나이다. 그들이 자기 칼로 땅을 얻어 차지함도 아니요 그들의 팔이 그들을 구원함도 아니라 오직 주의 오른손과 주의 팔과 주의 얼굴 빛으로 하셨으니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니이다 라고 말하고 있어요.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 애굽에서 크신 권능으로 인도하시고 가나안 땅에 이스라엘 백성들을 뿌리박게 하신 하나님의 크신 일을 들었다는 거예요. 하나님이 행하신 크신 일을 들었다는 거예요. 그들의 조상들이 행한 일들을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이 행하신 크신 일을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어요. 이스라엘 백성들이 자신들의 칼로 활로 싸운 이야기를 들은 것이 아니라 주께서 주의 팔로, 주의 권능의 팔로, 오른손으로, 주의 얼굴 빛으로 그들을 위해서 싸우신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말을 하고 있습니다. 그들이 그들의 힘으로 번성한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을 번성하게 한 이야기를 들었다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왜 하나님께서 이스라엘 백성들을요, 하나님의 팔로, 하나님의 오른손으로, 하나님의 얼굴빛으로 그들을 도우시고 그들을 축복하셨습니까? 말하기를 주께서 그들을 기뻐하신 까닭이라, 사랑하신 까닭이라는 거예요. 이유가 뭐예요? 그냥 기뻐하고 사랑하는 거예요. 저도 간증하다 보면 가끔 나의 믿음도 있잖아요. 나의 헌신도 있잖아요. 나의 간절한 기도도 있잖아요. 그냥 어여삐 보신 거예요. 진짜 나에게 응답하시고 크신 일을 이루신 것은요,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그저 사랑하기 때문인 거예요. 근데 이것을 누구에게 들은 거예요? 우리 조상들에게 들었대요. 하나님께서 행하신 일들을 우리 조상들에게 들었대요.
조상들의 위대한 믿음이나 위대한 삶을 들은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그들에게 행하신 위대한 일들을 우리가 들었습니다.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만을 자랑하며 살겠습니다. 이렇게 말을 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우리의 믿음의 선배들이라든지 믿음의 부모님들 또 믿음의 이웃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듣습니까? 우리는 우리 자녀들에게 무슨 이야기를 전하고 있습니까? 혹시 우리 자신을 자랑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고생한 것을 자랑하지는 않습니까? 우리가 아무리 고생해도요, 광야에서 40년 동안 살았던 이스라엘 백성들의 고생만큼 심한 고생을 했을까요? 우리가 6.25 전쟁을 통해서 그 이후에 힘든 인생을 우리 믿음의 선배들은 사신 것으로 알고 있습니다. 그런 인생도요, 가나안의 수많은 전쟁에 비하면 아무것도 아닌 거죠. 우리의 믿음과 기도요. 저는 이 구약 성경과 또 예수님 당시 신약의 성경을 보게 되면 또 지금 현재 유대인들, 이 Orthodox Jewish들을 보게 되면 못 따라가요. 얼마나 열심히 믿는지, 얼마나 헌신적으로 믿는지 몰라요. 우리가 그들에 비해서 자랑할 거리가 못 되는 거예요. 우리의 자랑거리는 뭐겠습니까? 우리를 위해서 십자가에 죽으시고 우리를 사랑하시고 3일 만에 부활하신 예수님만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이런 우리를 위해서 구원의 놀라우신 일을 행하신 하나님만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그래서 하나님의 크신 일을 듣는 사람은요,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듣는 사람은요, 고백을 뭐라고 말합니까? 4절에 말하기를 하나님이여 주는 나의 왕이시니 야곱에게 구원을 베푸소서라고 말해요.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듣고 그 일에 감동하고 나는 하나님만을 믿고 의지하며 살겠습니다. 하나님이 나를 기뻐하시고 하나님이 내 안에 크신 일을 이루신다면 나는 하나님만을 따르겠습니다. 이렇게 마음에 감동이 있는 사람은 하나님을 뭐라 불러요? 왕으로 부르는 거예요. 나는 하나님의 백성입니다. 왕이 싸우실 때 내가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말을 하고 있는 거예요. 근데 공교롭게도요, 누구를 구원하소서라고 말해요? 야곱. 야곱의 다른 이름이 있죠. 이스라엘의 이름이 있어요. 근데 이스라엘의 이름은요, 얍복강에서 천사와 씨름에서 얻은 이름이기 때문에 영광의 이름이죠. 야곱은 왠지 모르게요, 사기꾼, 속이는 자, 좀 자기 힘으로 사는 자처럼 보이잖아요. 근데 이 이름을 쓰고 있는 거죠. 왜 그래요? 이 시편의 저자도 아는 거예요. 우리의 모습이 야곱의 모습이 많다는 거예요. 근데 야곱을 기뻐하시고 뱃속에서 선택하시고 사랑하시고 축복하신 것처럼 하나님이 나의 왕이시오니 우리는 야곱처럼 간사할 때도 많고 우리 힘으로 싸우려고 하는 의욕이 생길 때 하나님이 나의 힘이십니다. 내 안에 크신 권능을 행하시옵소서, 이런 마음으로 나가는 거예요. 우리가 무엇을 의지하겠습니까? 성경에 나와 있는 수많은 믿음의 미인들이요, 자신들의 믿음도 있죠. 그들의 헌신도 있고 그들의 기다림도 있습니다. 그러나 그들 안에 행하신 하나님의 크신 일이 있습니다. 하나님께서 행하신 크신 일이 있습니다. 오늘도 우리에게 하나님께서 크신 일을 이루실 줄 믿습니다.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인생, 하나님만을 자랑하는 인생을 살게 되면 누구만을 의지할까요? 하나님을 나의 왕으로 삼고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거예요. 하나님만을 의지하며 사는 거예요. 내 팔, 내 칼, 내 활 의지하지 않아요. 내 칼, 내 활 언젠가는 부러질 수 있거든요. 하나님의 크신 권능이 나와 함께 하시고 하나님의 능력의 팔이 나와 함께 하시고 주님의 얼굴빛, 이 주님의 얼굴은 주의 인자한 얼굴, 주의 사랑을 말하거든요. 임재를 말하거든요. 주께서 나와 함께 계시고 그 얼굴빛 한번 비춰주시면 우리가 새 힘을 얻어서 능히 이기는 인생이 되는 줄 믿습니다. 그래서 그 믿음을 가지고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해요. 나를 자랑하려고 그러면 내가 수고하고 애쓰는 것 생각 많이 해요. 그러나 하나님의 크신 일을 생각하면 나는 부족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이 크시고 하나님의 권능이 크시고 하나님의 계획하신 것이 위대하고 크신 것을 알기 때문에요. 따라갈 뿐이에요. 저는 제 팔 의지하지 않습니다. 제 활 의지하지 않습니다. 제 칼 의지하지 않습니다. 주님만 의지합니다. 주님의 오른팔 의지합니다. 주님만 따라가겠습니다. 이런 믿음으로 섬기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하나님이 나의 왕이십니까? 그러면 하나님의 백성이 되세요. 하나님의 군사가 되세요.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힘들어도 따라가시면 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크신 권능으로 역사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그리고 우리의 자랑이 우리 주님이길 바래요. 우리 예수님이길 바래요. 하나님의 크신 일만을 자랑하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바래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더 크신 일들을 행하시는 것을 우리 눈으로 보게 만들고 우리 귀를 열어서 듣게 만드시고 우리의 손과 발을 힘있게 하여서 힘차게 따라가도록 인도하여 주실 줄 믿습니다. 이 믿음으로 살아가시는 저와 여러분 되시길 축원합니다. 예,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하나님 아버지, 우리가 의지할 것이 우리의 칼이라면 우리 열심히 칼 갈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것이 활이라면 열심히 화살총을 만들고 화살대를 만들 것입니다. 또 연습할 것입니다. 우리가 의지할 분은 하나님 한 분밖에 없습니다. 성경 속에 역사하신 하나님의 크신 능력, 크신 기적, 크신 사랑 우리가 봅니다. 다른 것 의지하지 않습니다. 하나님의 크신 사랑과 하나님의 오른손과 하나님의 오른팔을 의지하며 주 앞에 나가오니 오늘도 우리의 자랑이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이기를 원하며 우리의 자랑이 하나님의 크신 일이길 바라며 오늘도 우리의 삶의 목표가 하나님께 영광을 돌리고 하나님의 기쁨이 되는 우리의 삶이 되기를 원하오니 우리의 기도를 받으시고 기뻐하실 뿐만 아니라 우리가 하는 모든 일에 하나님의 크신 일이 이루어져서 하나님의 크신 일을 우리의 자녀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일들을 우리의 이웃들에게, 하나님의 크신 역사를 우리 후손들에게 전하는 저희들의 삶들이 될 수 있도록 축복하여 주시고 사용하여 주시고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하옵나이다. 아멘.